찬이가 너한테 형 말고 현재라고 하던데? 저도 모르겠어요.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존댓말 안 써요.
현재, 현재, 현재.
아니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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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현재야, 앉아. 아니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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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현재야, 앉아.
아, 아까 더비 중에 만만하게 본다고 했잖아요. 아, 그럼 또 이러면 말이 이상하게 돼. 뉴가 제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요. 그럼 뭐다? 내가 아까 했던 말, 만만하게 보는 사람이 더 만만한 거다. 왜 사람 만만하게 보냐? 영상편지. 너 왜 나 만만하냐? 만만하게 보는 사람 더 만만해. 알겠어? NEW?
현재야, 웃으니까 예쁘다.